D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박사 생살영어입니다. 막힌 영어 시원하게 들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동명사 마지막 제 시간입니다. 관용표현 몇 가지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명사 마지막 시간, 네, 40일 성경 영어 이런 책에 근거해서 저희가 지금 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동명사 관용표현 이렇게 있네요. 페이지 372페이지입니다. 이 40일 성경 영어 제1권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동명사 관용표현 cannot help 동명사입니다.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네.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이때 help의 뜻은요, 피하다. 누가 뭐 굳이 뜻을 묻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알고 이해하고 외워야지 잘 잊게 됩니다. Cannot help ing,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세상 영어에서는 cannot help but 동사의 원형도 많이 나와요. 시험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토익도 그렇고 뭐 수능도 그렇고 기타 등등 시험에서. 이때 but은요, 전치사. 전치사인데 뜻은 뭐뭇을 제외하고. 전치사 다음에는 99.999%가 동명사인데 딱 하나 외가 있습니다. 이 전치사 but 다음에는 부정사, to 없는 원형 부정사를 써라. 이것이 영어의 약속이에요. To 없는 부정사를 써야 됩니다. 의미를 한번 생각해보면요. 부정사 하는 것 빼고는 어찌할 바가 없다. 그러니까 뭐뭐하지 않을 수가 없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해한 다음에 외워야지 잘 잊게 됩니다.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들어보시겠습니다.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Acts 4:20.
Acts 4:20. Acts 4:20. 사도행전 4장 20절입니다. 사도행전 4장 20절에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you have seen and heard. 한번 다시 들어보시죠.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Acts 4:20.
사도행전 1장은 예수님의 승천, 사도행전 2장은 오순절 성령 강림. 요 Pentecost가 오순절입니다. 사도행전 3장은 날 때부터 절름발이인 거지를 고치는 역사적 사건이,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는 거죠. 오늘은 사도행전 4장입니다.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Acts 4:20.
네, 위에 빨간 동글뱅이가 있네요. 한번 NG가 났었나 보죠. 아, 죄송합니다. We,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we는요, 베드로, 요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고 들은 것, what we have seen and heard. 이것을 speaking about, 말하지 않을 수가 도저히 없다. 우리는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다 있겠지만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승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또 하던 그 말씀들 생생하게 지금 귀에 울린다. 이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사건의 배경을 잠깐 살펴드리면은 아까 예수님의 사도행전 1장은 예수님 승천, 2장은 오순절 강림, 3장은 Beautiful Gate의 미문의 성전 미문입니다. 요거 오후 3시가 돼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이 crippled beggar를 만난 거예요. 또 구걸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진 금과 은은 없지만 내가 가진 것을 너에게 주겠다. What I have, I give you. 주는 게 뭐냐? In the name of Jesus Christ of Nazareth, walk. 걸어라. 그랬더니 이 crippled beggar가 껑충껑충 뛰면서 걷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Beggar가 요한과 베드로가 기도하러 올라오는 사람을 또 꼭 붙들었어요. 이 사실을 알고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유대인들이 모두 몰려들어서 이 엄청난 기적의 광경을 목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와 요한을 붙들었어요. 끌려간 거죠. 신문을 하는 겁니다. 이게 누구 이름으로 도대체 네가 이 crippled beggar를 이렇게 고치고 그러느냐? 도대체 누구 이름으로 그러느냐? 베드로가 나서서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버린, 건축자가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다른 사람으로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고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되레 이 대제사장 앞에서 감히 설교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 되면요, 유대인들 중에서 최고의 지도자들 아닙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회의원 70명입니다. 여기서 모든 게 다 결정돼요. 근데 이 대제사장의 이름이 성경에 나와 있을 정도니까 이 대제사장의 위치가 그때 당시에는 얼마나 대단하고 높은 위치인가 잘 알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유대인의 뭐 대통령 정도 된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시스템이 좀 다르지만은 이렇게 왜 설교를 하니까 야, 요한 베드로 너 잠깐 나가 있어. 그리고 자기네들끼리 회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we는 공회 회원들입니다. 공회원들, 뭐 무슨 사두개인, 바리새인, 성전 지키는 사람들, 관리인, 대제사장 출신, 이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서 야, 이거 어떻게 하겠냐. We cannot deny it. 우리가 지금 저 거지가 걸어가는 사건을 부인할 수는 없잖아. 예루살렘 사람 다 아는데. 그렇지만 but to stop this thing, 이 걸어다니는 사건, 이 거지가 걷는 사건이 from spreading any further among the people, 사람들 사이에서 더 퍼져나가는 것은 막아야 되지 않느냐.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 여기 또 동명사 관용 표현이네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많이 나오지만 stop, prevent, keep 목적어 from ing. 목적어가 from ing 하는 것을 막다, 못하게 하다. 너무나 유명한, 너무나 잘 나오는 관용 표현입니다. 성경 말씀에 기가 막히게 나오잖아요. 예문이 to stop this thing from spreading any further among the people. 사람들 사이에서 더 이상 이 사건이 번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we must warn these men to speak no longer to anyone in this name. 도대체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는 절대 절대 다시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말라. 이게 회의의 결과입니다. 이렇게 회의를 하고 베드로와 요한을 다시 불러요. 야, 이제 와봐. 너 앞으로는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는 가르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라 하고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그랬더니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본문 말씀입니다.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보고 들은 것을 우리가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렇게 공회 회원들이 결정을 내리고 명령을 내렸다가 절대 이제 말하지 마라. 그랬더니 절대 그렇게는 할 수 없다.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도대체가 없는 겁니다. 동명사 관용표현 몇 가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On ing, 뭐뭐 하자마자. 세상 영어에서는 as soon as 주어 다음에 동사 뭐 이렇게 관용 비슷한 말로 많이 우리가 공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뭐 하자마자. On hearing his words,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some of the people, 사람들 몇몇은 said, surely this man is the prophet. 이 사람 분명히 선지자다. Others said, he is the Christ. 야, 그리스도야. Still others asked, how can the Christ come from Galilee? 요한복음 7장 40절에서 41절까지의 문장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또 그런데 이렇게 묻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가 저 촌구석 갈릴리에서 온단 말인가 하고 의문을 품는 사람도 있었어요. 오늘의 초점은 on hearing his words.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계속 갑니다. When they kept on questioning him, he straightened up and said to them, "If anyone of you is without sin, let him be the first to throw a stone at her. 요한복음 8장 6절에서 7절. Keep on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잘 아시는 이 예문일 수 있습니다. 간음하는 여자가 유대인들이 붙들고 와가지고서 이제 예수님께서 시험하는 거죠. 어떻게든지 꼬투리를 잡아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지금 시험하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이 keep on questioning him, kept on question, keep on 계속해서 계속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 간음한 여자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또 다른 사람들 이 여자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세 율법대로 해야 됩니까? 뭐 이렇게 막 시끌시끌벅적하고 계속 떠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 성경 장면, 바로 전에 있는 말씀을 보면 he bent down, 고개를 숙이시고 he began to write, 쓰기 시작했어요. On the ground, 땅바닥에다 with his finger, 손가락으로 땅바닥에다 무언가 쓰기 시작했어요. 그 쓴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여튼간 그런데 they kept on questioning him, 계속 질문을 하니까 he straightened up, 고개를 쭉 숙이시고 펴시고 said to them, 그들에게 오히려 이렇게 묻는 겁니다. If anyone of you is without sin, 너희들 중에 누구든지 만약에 죄가 없으면 let him be the first to throw a stone at her. 그 여자에게 돌을 던지는 첫 번째 사람이 되게 하라. 이 말은 먼저 돌로 쳐라. 그래, 죄 없는 사람, 너희들 중에 만약에 죄가 없으면 돌로 쳐라. 인간이면 누구나 죄를 짓는 법인데 죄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 한번 돌로 쳐봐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리새인들이 흩어져서 전부 다 도망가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동명사 관용표현 두 번째입니다. 조금 전에 살펴봤다시피 이때 we는 공회원, 산헤드린 공회원, 유대인들의 지도자들 모인 데입니다. 국회의원 정도 되는 높은 사람들이에요. 회의 결과라 그랬습니다. We cannot deny it. 우리가 그거 부인할 수 없네. 다리를 저든 거지가 껑충껑충 저렇게 뛰어다니는 저 기적의 사건을 부인할 수는 없지만 but to stop this thing from spreading any further among the people. 사람 사이에서 이 사건이 더 이상 퍼져나가는 것을 이제 막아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we must warn this man to speak no longer to anyone in this name. 예수의 이름으로는 더 이상 이제 말을 하지 못하도록 입을 틀어 막아야 되겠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서 절대 이제 다른 사람한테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설교도 하지 말고 말도 하지 마라. 그렇게 했더니 우리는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보고 들은 것을 이어지는 말씀이었습니다. We cannot deny it, but to stop this from spreading any further among the people, we must warn these people to speak no longer to anyone in this name. 함께 외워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I consider that our present sufferings are not worth comparing with the glory that will be revealed in us. 로마서 8장 18절. 이때 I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재 고통, 고난, 예수를 믿음으로써 생기는 정신적, 육체적 고통은 be worth ing, 뭐뭐 탈 만하다, 뭐뭐 탈 가치가 있다. 회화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Be not worth ing니까 뭐뭐 비교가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That will be revealed in us, 우리에게 펼쳐질 그 영광, 하늘나라에서 받게 되는 우리의 영광과는 비교도 안 된다. 지금 현재 좀 고통스럽고 여러 가지로 피곤하고 힘들고 괴롭지만 앞으로 닥칠 영광에서는 비교할 만하지도 않다. 도대체 이게 무슨 쉽게 말하면 게임이 안 되는 것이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Cannot help 동명사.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Cannot help 동명사. 여기 나왔으니까 또 한번 하겠습니다. Stop, keep, prevent 목적어 from ing. 목적어가 from ing 하는 것을 막다, 못하게 하다, 금하다. 함께 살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말씀부터 보면은 we cannot deny it. 우리는 부인할 수 없지만 but to stop this thing from spreading any further among the people, we must warn these men to speak no longer to anyone in this name. 예수의 이름으로는 절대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마라. 이렇게 경고 아닌 경고를 했지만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you have seen and heard. 한 번 다시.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그 부활의 엄청난 사건을 우리는 두 눈으로 똑똑히 다 지켜봤다. 그렇기 때문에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수없는 강의 들어주신 여러분 대단히 축하 말씀 드립니다. 동명사로 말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터치, 좋아요 터치 잊지 마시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Goodbye.
Dr. Choi's Life Saving English.